최근 박수홍 씨의 이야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드문데요. 박수홍 씨의 형이 박수홍 씨의 재산을 들고 도망을 친 사건입니다. 사건은 최근에 일어난 게 아니라 1년 전 일어났으며 최근 박수홍 씨가 본인이 진행하는 속풀이쇼 동치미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박수홍 씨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가난했던 시절을 겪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수홍 씨는 부모님의 호강이 목표라고도 했습니다.
반지하가 아니라 그냥 지하. 햇빛 안 들어오는 데서 두 번을 내려가.
계단 두 번 내려가는.
말아서 먹고 계신 거야. 밥을 손님들 들어올까 봐.
빨리빨리 먹어야 되니까.
물을 말아서 김치를 올려서 그냥 거기다 이렇게 먹고 있는데 내가 목표는 부모의 호강이야.
빨리빨리.
아하.
어떻게든 겁없이 살아도 남이에서 3분 들여.
아이고 좋게. 그랬어요.
아버지 또한 이자가 가장 무섭다며 돈이 없던 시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며 박수홍 씨에게 끝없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이자야. 밥을 못 넣는다고, 잠을 자도 넣는다고, 어? 화장실 안 넣는다고. 뭐는 추석인데 직원들 다 월급 주고, 내가 월급 다 주고, 어머니 돈 3만 원이야.
네. 예, 아버지. 네.
박수홍 씨네 가족은 박수홍 씨가 30대일 때까지 아버지 사업빚을 다 갚았을 정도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빚에 대한 트라우마를 언급했습니다. 이는 부모님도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박수홍 씨의 형은 재테크가 재밌다며 큰 돈이 드는 것을 구매하고 가족들에게 빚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들은 빚을 갚아주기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며 몇 년 동안 빚을 다 갚으면 새로운 것을 사면서 빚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형이 계속해서 매니저 일과 자산관리를 맡고 있었습니다. 박수홍 씨의 형이 매니저 일을 한 것은 애초에 취업을 하지 못해 매니저 일을 하며 자산관리를 맡긴 거였지만 원래는 박수홍 씨의 아버지가 강조했듯이 이자가 무서웠다면 자산관리를 전문가 혹은 그냥 은행에 맡기고 매니저 일을 아버지가 했거나 다른 사람에게 맡겼어야 했지 않을까요? 박수홍 씨는 박수홍 씨 가족의 생계 그 자체입니다. 박수홍 씨의 연예인 생활로 매니저 일을 하면서 일이 들어오는 거기에 박수홍 씨의 결혼을 반대하고 박수홍 씨가 독립하면 바로 그 아래집으로 이사를 하며 쫓아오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정작 방송에서는 박수홍 씨가 누구와 결혼하면 좋겠다는 뉘앙스를 풍겼지만
정말 진짜 맛있어요. 아버님 드셨어요?
아니. 응.
드셨어요?
왜 들었어?
안 드신 것 같은데?
들어.
아버님, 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쟤는 진작에 저런 아가씨들을 좀 잡지. 아유.
그럼 잘해봐라 왜?
아니야.
정작 과거에 사랑했던 사람과 결혼할 의사를 내비치자 가족들의 반대가 극심했다고 합니다. 이런 반대에 박수홍 씨는 팔 안쪽을 자른 것 같다라고 하며 이런 마음을 달래고자 클럽을 가는 등 방황을 했습니다. 심지어 반려동물마저 반대하는 건 어떤 의미였을까요? 박수홍의 부모님은 물론 친형은 모두 자신의 가정을 따로 이루며 살고 있다는 점 또한 박수홍 씨를 가족으로 생각한 것이 맞는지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여보 많이 많이 하늘 땅같이 사랑해요.
박수홍 씨의 아버지는 꿀 떨어지듯 아내에게 대한다는 장면 또한 나온 적 있는데요. 최근엔 박수홍 씨가 미우새의 하차 소식이 들려오는 와중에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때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가족은 반려묘 다홍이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